가는, 한국 가는 길 얼마 안 남았어. 어? 긴장, 긴장돼가지고 설사했어요. <laughs> 혜선아, 이리 와봐.
왜요?
혜선아, 지금 대사관에서 전화하는데 혜선이와 혜민이 여권이 나왔대.
왜요? 네. 네.
이제 가는 길이 얼마 안 남았어. 한국 가는. <laughs> 어?
그냥 내가 하면 안 돼요? 그냥 내가 하면 안 돼요?
내일 어떻게 가? 이제 티켓 사야지 이제. 이제 티켓 사고 이제 완전 가는 거야 한국. <laughs> 어? 어? 오늘 이빨 뽑으러 갔다 오자. 알았어? 알았어? 딱! <laughs> 아, 여러분. 알았어.
어디 가요?
우리 티켓 사러. 알았어? 공부.
몇 시 올 거예요?
응?
몇 시 올 거예요?
최대한 빨리 올게. 알았지? 공부 하고. 알았어? 알았지? 응. 아기는 자고. 우리는 가고. 가자, 이제 갑시다. 밖에는 지옥이에요, 지옥. <laughs> 여기 스스로 미소가 나온다 이거잖아. 이제 알아 왜 미소가 나오는지 사람들은. 응?
어.
스스로 미소가 나와.
저절로.
저절로 미소 나와. 어, 무, 못 참어.
어.
뭐요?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나는 이런 거 하고 나중에 영상 볼 때는 창피하더라. 어? <laughs> 나중에 오빠에게 편집할 때는 아, 쟤 이렇게 하지 말아야겠어. 아, 진짜 이렇게 했는데 또 해. 아. 가자.
차 뭐야?
응, 라세티. 오, 에어컨 있다. 오늘은 기분이 좋아요. 우리 바로 대사관 옆에 있어요. <laughs> 얼마 남았어, 여권. <laughs> 하나 들어왔다. 아, 저는 진짜 쪽팔렸어요. 음, 지난번에 우리 그 외국인들을 좀 보여주고 들어갔더니 지금은 안 된다고 못 들어갈 수가 없어요. 우즈벡 사람이야 하고. 어, 남편은 한국 사람인데 이렇게 하니까 안 돼요 하고 줄로 가세요. <laughs> 아, 어쨌든 밖에서 기다렸지 뭐. 아, 한국에서 있는 우즈벡 대사관은 그렇지 않았거든요. 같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했는데 여기는 너무 심하네. 여기 무궁화 꽃이 있네.
<laughs> 여러 번 들어갔다 나왔어요. 오빠 들어가가지고 뭐라 그랬어?
<laughs> 아, 그럼 마누라 밖에 있으라고 해, 더운데? 그랬더니.
<laughs> 어, 기분 너무 좋더라. 그 경찰 아저씨들 옆에서 단단하게 들어갔어.
응. <laughs> 어.
<laughs> 잡고 있어. 여권 드디어 나왔어요. 대한민국 여권.
우리 아빠 아닌데 뭐 자기 것처럼 그러지.
근데 너무 이뻐.
어. 이쁘, 이쁘더라.
어, 확실히 이런 데 있잖아. 역사, 역사 같은 거.
어, 맞아, 맞아. 그런 거 다 체험한 거야.
어, 봐봐.
어.
혜선이 거.
<laughs>
혜선이. <laughs>
아,
엄청 잘생겼다, 혜선이가.
어, 혜선이가 잘생겼지.
어, 이쁘다. 이렇게 많이 컸어요, 애기들은. 어, 너무 귀엽다, 이쁘다. 이쁘지?
이쁘지.
아유, 이제 너무 발라게. 발, 빨리 큰, 클 것 같아, 크는 것 같아.
음, 밝게 컸어.
어, 드디어 우리 한국 갈 수 있구나. 이제 지금 우린 티켓 사러 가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가는, 한국 가는 길 얼마 안 남았어. 어? 어, 왜 이렇게 이렇게 좋아하지, 나? 왔어.
어, 웃음, 웃음이 안, 안 끊치네?
<laughs> 이, 이따가 잘 때, 잘 때도 웃을 것 같아, 나.
어? 어, 여기, 어, 웬일이지?
안녕하세요.
어, 왜 여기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티켓은 예약해놨고, 아직은, 아, 티켓 날짜 몰라. 어?
어.
티켓 날짜 몰라. 이제 밤에 연락 올 거예요. 긴장, 긴장돼가지고 설사했어요.
<laughs> 아니, 왜 긴장이 돼?
<laughs> 원래는 러브에게 설사 잘 안 하는 편인데, 이거 옛날에 운전면허증 탈 때도 설사했고, 어, 나는 긴장하면 설사되더라. 원래 다 그런가?
아, 원래 긴장하면 그래, 설사해, 원래.
어. <laughs> 왜 긴장하지? 불어 긴장. 왜 편집해?
뭐 긴장.
또 실수했어. 안 하는 말도 했네.
아이, 괜찮아.
부끄러워.
뭘 부끄러워.
<laughs> 이런 말 하고 나서 러비가 부끄러워. 편집할 때 내 모습 보고.
뭘, 뭘 부끄러워.
아, 왜 이런 말 할까 하고.
괜찮아, 괜찮아. 지금 이제 뭐, 혜민이 데리러 가야 돼?
네, 아무튼 지금 혜민이 데려가서 집에 가면 돼요.
아, 나 술 먹고 싶긴 한데.
나도 먹고 싶어.
뭘 먹고 싶어?
나도 먹고 싶어. 나 놀고 싶어.
무슨 소리야?
나 노는 지 얼마 진짜 오래됐어. 오빠 알아?
알았어.
언제 기억도 안 나지? 응? 레스토랑 가고 싶어. 춤추고 싶어.
뭔 소리지?
<laughs> 스트레스 풀어야 돼.
가라고 하잖아.
응?
가라고 하잖아.
친구 없어. <laughs> 같이 갈 친구 없어. 다, 다들 바빠. 우즈벡 친구들은 우즈벡 남자랑 결혼해가지고 맙돈을 불러야 되나?
응.
맙돈도 우즈벡 남자랑.
그 결혼해가지고 이제 만나기 힘들잖아.
아, 진짜 나 한국 남자랑 결혼시키고 싶었는데 나를 위해서 시켜주고 싶었는데 같이 잘 놀고 어디 가고.
어. 응.
아, 이 집에도 진짜 한국 우즈벡 남자랑 결혼해가지고 아, 열받네.
그러니까. 아.
누구 누구 누구랑 같이 만날까?
아.
새로운 친구 알아야 되겠네. 그거 그거 알아? 그런 그런 느낌 알아? 어, 오빠?
뭐.
에, 처음에는 남자친구 생길 때 뽀뽀 첫 키스 할 때 첫 손 만질 때 알아서 웃음 나올 때 있잖아. 그거랑 똑같은 그 똑같은 거예요.
<laughs>
그 느낌 있잖아.
어.
걸어가고 있어 웃음이 나와 웃음이 나와. 참는 여기 아프네. <laughs>
<laughs> 진짜 아프겠다.
아파.
자꾸 웃음이 나서?
아, 근데 자꾸 웃음이 나. <laughs> 왠지 모르겠나? 아, 아주 좋아. 어, 이렇게 있으면 봐봐. 병 안 걸릴 거, 병 안 걸릴 것 같다.
그럼 웃으면 좋지.
이런 웃으면서 좋은 일 있고 생각하 좋은 일 하
좋은 생각하면 좋지.
생각해마다 너무 좋아. 또 춤추는. <laughs> 그만해, 그만해. 나 찍고 싶어 이거?
아니야, 아니야.
너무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데. 아, 그만 찍으라. 아, 이놈 새끼 공부 안 하네. 공부 시키고 갔더니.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좋아. 갈 수 있을 것 같아. 가고 싶은 곳 생각해본 적 있어? 어디, 어디야?
그렇지. 근데 그 에버랜드 부산 부산 못, 못 가요?
여보는 부산? 응. 가고 갈 수 있어.
제주도?